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크빌입니다. 클래식 바람의 나라가 서비스를 시작한 지 벌써 6개월이 지났고 여러 사건 사고가 많았지만 아직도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즐기고 계신데요. 오픈 초기부터 충분한 콘텐츠가 개발되지 않은 상태였고 이후에도 빠르게 콘텐츠가 업데이트되지 않으면서 다수의 유저분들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지루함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앞으로 추가 예정인 콘텐츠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클래식 바람의 나라의 업데이트 로드맵이 구 바람의 나라를 기준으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추가될 콘텐츠는 우리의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현재 다수의 유저분들이 목말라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과거 바람의 나라는 새로운 지역을 추가하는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서 RPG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인 성장의 필요성을 유저에게 인지시키고 일정 이상의 성장을 이뤘을 때 누릴 수 있는 재미와 보상을 확실하게 제공을 했었는데요. 12지신과 북방대초원을 추가하면서 성장 수준에 따라 가치가 높은 아이템 파밍을 할 수 있다는 개념을 정립을 하고 일본을 추가하면서 보다 원활한 성장 환경을 제공하면서 아이템 파밍의 선택지를 늘렸고 용궁을 통해 유저들의 전반적인 장비 수준을 끌어올리면서 앞으로 등장할 까다로운 상위 사냥터를 대비할 수 있도록 했으며 중국 대륙을 추가하면서 그동안의 유저들이 열심히 성장 및 파밍을 통해 강력하게 육성한 캐릭터의 결실을 증명하는 자리인 상위 사냥터를 추가하면서 더 강한 성장의 욕구와 높은 난도의 사냥터를 공략하는 재미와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클래식 바람의 나라는 오픈부터 지금까지 반년이 넘는 시간 동안 대다수의 유저들이 흉가라는 사냥터에 갇혀있는 만큼 새로운 사냥터에 대한 갈증이 매우 큰 상황이며 벌써 4차 승급 기준을 달성한 유저부터 시작해서 생각보다 많은 유저들이 3차 승급 이상을 이미 달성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성장에 대한 욕구와 필요성이 게임 내부적으로 살펴봐도 절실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지속적으로 많은 질문과 콘텐츠 요청이 있었던 중국 대륙을 통해 등장하는 주요 상위 사냥터에 대한 설명을 이번 영상을 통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설명드릴 내용도 많고 영상 길이도 너무 길어지는 문제가 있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 대륙 초입에 위치한 사냥터인 선비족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할 것이며 다른 사냥터들은 추가 영상을 제작한 후 순차적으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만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2000년대 제가 4개 직업군을 육성했던 경험을 토대로 설명드리는 만큼 당시의 주요 사냥 형태는 서버나 시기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각 사냥터의 난도나 주요 특징은 특정 패치 여부에 따라 약간씩 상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식 바람나라의 경우 격도술과 같은 새로운 사냥 메커니즘이 추가되기도 했고 흉가 3지역, 4지역이나 1일 미션 이벤트나 시즌 던전과 같은 구 바람의 나라에 없었던 성장 메커니즘이 대거 추가되면서 구 바람의 나라의 상위 사냥터가 등장했던 시기에 비해 유저들의 스펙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내용대로 앞으로 흘러간다는 느낌보다는 과거엔 이랬었고 클래식 바람의 나라에서는 달라질 수도 있겠구나와 같은 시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에 위치한 주요 사냥터인 선비족에 대해 설명드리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중국 콘텐츠 자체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하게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적인 부분부터 본다면 중국은 12지신 지역에서 서쪽 방향으로 가면 등장하는 압록강 지역부터 시작이 되며 압록강을 지나면 선비족 사냥터와 대방성이 나오게 되고 이 부분이 중국 대륙의 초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후 만리장성을 통해 장안성과 흉노족 사냥터를 방문할 수 있고 크게 여기까지 중국 북부 지역으로 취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남경, 남양, 상해와 같은 중국 남부 지역과 도삭산이 추가되는데요. 콘텐츠의 경우 중국에 존재하는 주요 사냥터에 특정 몬스터를 처치하고 큰 경험치를 획득하는 장안성 황제 퀘스트가 있으며 기존 국내성과 부여성에서 진행했던 왕국 퀘스트의 상위 버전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소림사에서 백열장, 선풍각과 같은 단일 개체를 공격할 수 있는 원거리 공격 마법을 습득할 수 있는데 전사와 같은 직업 특성 스킬을 습득하기 이전에 원거리 공격 마법이 전무해서 몬스터 어그로 관리가 어려웠던 문제를 일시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 존재하는 다양한 던전의 보스 몬스터를 처치해서 얻는 재료를 모아서 중국 전설 무기를 제작할 수 있고 검정 깃발이나 청옥반지, 소선도사의 머리 등 비교적 낮은 레벨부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을 상점 구입 또는 퀘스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만리장성을 10,000번 수리해서 천풍선을 획득할 수 있는 요소도 존재하고 이후에 등장하는 4차 승급 퀘스트를 진행하는 메인 지역의 역할도 담당하게 되며 도삭산을 통해 레벨이 낮은 유저부터 랭커급의 최상위 유저들까지 수용할 수 있는 대규모 사냥터와 획득에 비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산신 방어구와 천층 상점에서 구입 가능한 보물의 목걸이, 시력회복의 귀걸이, 투명구두와 같은 value가 뛰어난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본격적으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사냥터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다만 장안성에 위치한 진시황릉이나 중국의 일반 성에 위치한 악어굴, 살쾡이굴과 같은 특수한 목적이 있지 않은 이상 자주 방문하지 않는 애매한 사냥터의 설명보다는 시청자 대부분 상위 사냥터에 관심이 몰려있기 때문에 해당되는 사냥터만 다룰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중국 대륙의 초입에 위치했으면서 상위 사냥터 중 난도가 가장 낮은 선비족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12지신 지역의 서쪽에 위치한 압록강 지역을 통해 선비족 사냥터로 입장할 수 있으며 선비족은 높은 1차 승급부터 2차 승급에 해당하는 유저들이 파티 사냥을 하기에 적합한 난도를 볼 수 있고 경우에 따라 흉노족 사냥이 어려운 3차 승급 격수들도 자주 찾는 사냥터입니다. 그리고 도사의 4차 승급인 진선 유저가 높은 체력을 보유한 1차 승급 격수와 밀대를 받을 고객을 구해서 수입을 얻는 이윤 창출의 현장 역할도 겸하는 곳입니다.
주요 방문자는 황제 퀘스트를 통해 경험치를 획득하려는 다양한 성장 구간에 분포한 유저부터 선비 밀대를 받기 위한 낮은 성장 구간의 유저와 일격을 하기 위한 높은 체력의 1차 승급 격수, 선비 밀대를 통해 수입을 창출하려는 진선, 선비 황제 퀘스트를 도와주고 소소한 용돈을 얻으려는 중간연인 유저 등 매우 다양한 구간의 유저들이 찾는 인기 사냥터이기도 합니다. 주요 몬스터의 특징을 살펴본다면 보스 몬스터를 제외하고 가장 일반적으로 등장하는 몬스터는 선비 평민과 검객이 있습니다. 이들은 각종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으며 격 마법 판정인 약한 데미지의 원거리 마법을 시전합니다. 물론 데미지는 약하지만 격 판정인 만큼 도사의 금강물체를 뚫고 들어오기 때문에 낮은 공력 증강으로 체력이 낮은 상태의 주술사나 도사 유저의 경우 경우에 따라 사냥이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층 이상 진입하면 선비 대도둑이라는 몬스터가 등장하는데 개체수가 적고 마비가 걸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과거 제가 현자를 육성할 때 경험으로 선비 평민은 저주 기준 헬파이어 한방 컷이 50에서 55만 사이였고 선비 검객은 65만부터 67만 사이였는데요. 클래식 바람의 나라는 구 바람의 나라와 다르게 몬스터의 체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헬파이어 한방 컷은 위 기준보다 조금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사냥 형태는 선비 검객이 무난하게 헬파이어 한방이 나오는 마력을 보유한 중간 연인 2명과 마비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소음강신을 통해 삼매대형을 잡아주면서 공격 증강 이후 혹시 모를 원거리 공격을 받고 변사체가 되는 현인들을 부활해주는 역할을 담당하는 도인 1명의 퍼펠 파티와 진선 1명과 1차 높은 체력의 격수와 밀대를 받는 공격으로 구성된 선비 밀대 파티, 그리고 2차 승급 격수와 2차 이하의 도사들로 구성되는 일반적인 격도 또는 격도도 구성의 파티 등 다양한 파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몬스터의 전반적인 수준은 앞에서 헬파이어 커트라인을 통해 간접적으로 설명드린 것처럼 흉가 4지역보다 내구성이 높은 편이며 주요 일반 몬스터들이 원거리 공격을 하면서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기존 사냥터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난도가 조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거리 마법을 생각보다 높은 빈도로 시전하기 때문에 현사나 현인의 솔로 또는 더펠과 같은 파티 플레이를 할 경우 부활이 가능한 도사 유저가 필수적으로 요구되고 마비가 걸리지 않다 보니 삼매진화 대형을 만드는 난도가 높아서 도사 유저가 몬스터에게 네 방향으로 포위된 후 가운데의 소음강신을 통해 몬스터를 소환해서 삼매대형을 만들어주는 형태의 역할을 같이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흉가와 다르게 전체적으로 맵 크기가 크기 때문에 부활도사를 배치한 후 쿨타임이 될 때마다 전체 공격 마법인 지폭지수를 사용해서 경험치를 편하게 획득하는 일명 구글폭과 같은 플레이를 하기에도 지형이 적합하지 않아서 주술사 직업군 유저 입장에서 사냥 편의성이 불편해지고 제약도 커지게 됩니다. 일반적인 격수와 도사 구성의 파티 입장에서는 크게 애로사항은 없으며 맵이 넓긴 하지만 대부분 방향이 정해져 있는 대칭형 구조이기 때문에 동선을 구성하는 것이 크게 어렵지 않고 몹의 밀도가 낮고 흉가 5층이나 9층과 같이 벽 뒤에 몬스터가 대량 배치되면서 혼마술과 같은 디버프를 시전하기 어려운 지형이 없어서 사냥 편의성이 크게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어그로가 끌렸을 때 도사 입장에서 원거리 마법으로 인한 위험 요소에 대한 인지와 대응은 필요합니다.
선비족은 맵의 넓이에 비해 몬스터의 밀도가 낮은 것이 특징이다 보니 경험치 효율에 대한 부분은 추후 패치가 된 후 흉가 4지역과 같은 현재 경험치 value가 높은 사냥터와 비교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은 현재 클래식 바람의 나라에 존재하는 격도술이 선비족과 같은 앞으로의 추가 사냥터에 적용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포지션상으로 흉가 4지역보다 근소하게 난도가 높다고 볼 수 있는 중국 내 사냥터가 선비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선비족에서 4개 직업군 모두 무난하게 사냥하기 전 단계는 이미 흉가 3지역과 4지역 그리고 격도술 메커니즘이 어느 정도 해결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등장할 선비족은 경험치 효율 정도만 살짝 value up된 상태로 흉가 4지역 이후에 사냥터로서 순수한 모습으로 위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후 영상에서 설명드릴 사냥터들은 이번에 보신 선비족과는 차원이 다른 만큼 선비족 사냥터가 빠르게 출시돼서 지겨운 흉가를 탈출하고 이후 사냥터를 기대할 수 있는 기분 좋은 상황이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